역 안녕하세요, 조씨플입니다. 제가 갑자기 미스포춘에 빠져가지고 스킨을 그냥 <laughs> 냅다 사버렸네요.
나이스 밑줄 어서오세요.
근데 이 미스포춘에도 이 조시플을 상징할 만한 스킨이 있는데 그건 또 할로윈 이벤트 스킨이라고 합니다. 올해 할로윈 이벤트 스킨을 구매를 해서 갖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추가로 할 것이 있는데 이 친구들을 구매를 하고 인게임에서 봤어요. 근데 이 친구는 글쎄 잘 모르겠어요. 이 친구는 괜찮은데 색감이 조금 저랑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보니까 얘들은 또 크로마잖아요. 크로마로 가가지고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전투토끼는 장미석 아니면 페리도트 요 두 가지 중에 하나로 할까 고민 중이거든요. 뭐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캐츠아이 고민 중입니다. 그리고 몰락한 미스포춘은 요 친구로 할게요. 구매를 합시다. 그래서 이 친구는 크로마로 가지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수영장 파티 미스포춘은 아직 못 봤어요. 그래서 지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AI랑 연습을 할 거고, 미스포춘은 제가 처음 사용을 해보는 거기 때문에 초보 봇들하고 한번 대결을 해볼게요. 요렇게 가봅시다.
Alright, 조씨플 퍼레이드 보여줘. To the thing.
미스포춘이 갑자기 꽂혀가지고 <laughs> 괜찮은 것 같아. 자, 수영장 미스포춘은 요런 모습을 하고 있고,
내 총을 탕 쏘면 아 라고들 하지. 입 조심해 꼬맹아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흑백 화면 보기 싫으면 말이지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요런 감정 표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수영복은 사실 협곡 분위기하고 그렇게 맞아 보이진 않아요.
미니언 되었습니다.
근데 지금 나와 있는 스킨들 중에서는 갖고 싶은 스킨이 있었는데 그게 지금 없고, 할로윈 스킨도 구매할 수 없고, 그래가지고 그냥 수영복 스킨 한번 사봤는데 일단 써보겠습니다.
내가 너를 심판할지니.
문제 없어. 다음 순서는?
이 총소리 은근히 마음에 드는데? 떡떡 뭐 이런 소리가 나는데.
마음에 들어.
나이스!
가서 나가시지.
밀어놓고 마을 가야 될 것 같은데.
지.
Yes!
포탈 타는 모습은 이런 모습이고요.
마음에 들어.
아, 요렇게 먹으면 안 먹어지네.
난 항상 먼저 쏘지.
아, 이렇게 아직은 안 되는구만. 아이고, 또 못 먹네, 미니언. 와, 미스포츈 대박인데?
정화의 불꽃이다.
아이, 참, 방해하지 마라.
전장의
아, 빨랐다. 아, 미치겠네. 기다려야 돼. 인내를 해. 아이, 너무 인내했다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지금. 와, 대박인데?
출항!
포탑이
아, 마나가 없다. 아, 포탑 깨졌네.
불꽃이 널 치유하리.
전설의
내 총 불을
와, 이게 겹치네. 이속 겁나 좋다.
전설
와.
더블 킬.
와. 근데 문제는 이제 이게 AI랑 할 때 말고 사람들과 할 때가 문제인데, 이것도 못하면은 미스포츈 들고 그거밖에 못하냐 또 이럴 수 있거든요. 뉴비인 걸 모르실 테니까 아무래도. 채팅창을 요새 꺼놓고 하거든요. 집중하려고. 아, 저쪽 완전 난리네 지금. 깨지겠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전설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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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 킬.
야, 이것도 뚫리겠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전설의
잘 알고 있어.
전설
얘들 이쪽으로 안 오네. 계속 여기, 와, 다 들어왔네, 이쪽으로.
처형되었습니다.
야, 그냥 밀고 들어온다고?
처형되었습니다.
안 돼, 부시지 마!
전설의
그를 뻔하는군.
전설의
이게 아이템을 아직 잘 몰라가지고 보면서 하고는 있습니다만.
뭘
아, 근데 소리가 되게 재밌다. 미스포츈 이 수영복은. 쟤들을 일로 빨리, 아, 안 되겠네. 지금 저쪽으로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복귀를 해야겠네요. 여기를 부시면은 저기를 다 치고 들어갈 것 같으니까.
전설 더블 kill triple kill
오케이. 아, 여기 두 마리 또 왔어.
전설의
다시 해놓고 빨리 가자.
더블 킬.
여기 미드 타워 빨리 때려 부셔야지. 안 그러면은 몰려올 것 같으니까. 쟤네 다 절로 가 있는 거 보소. 야, 빨리 쪽으로 복귀해라. AI들아. 안 들어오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복귀해야지.
Double kill, triple kill.
그치? 좋았어. 자, 그 다음에 무슨 템 맞춰야 되냐?
전설의
위험해 보이는 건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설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전설
야! 누가 더 빨리 부시느냐인데, 이거?
더블 kill.
이거 언제 일로 갔대?
오, 다행이다. 아, 맵 리딩이 아직 부족해요. 당연히 다 여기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네요. 아, 그래도 이겼습니다. 오, 미스포츈 너무 괜찮은데? 마음에 듭니다. 원딜은 미스포츈 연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래도 많이 늘었네요. 처음에는 초급 AI 5마리 상대하는 것도 힘들었는데 좋습니다. 오늘 롤 AI 연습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미스포춘으로 원딜을 정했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조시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쪼바.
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혼내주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제발.
Alright, 조씨플 퍼레이드 보여줘. Do the thing.